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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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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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리 그 일주일 동안 따라다니면서 찍을 거거든? 그렇게 알아둬. 알았지?
뭐, 뭔, 뭔 소리야 갑자기. 빨리 나, 나 수업, 수업 가야 돼.
어? 세훈이, 세훈이, 세훈이. 아, 세훈이야? 어, 세훈이. 어, 그러네. 가자, 가자, 가자. 아, 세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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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훈아.
오, 뭐야. 또 왔네.
우리 과 장점, 우리 과 장점.
우리 과 장점?
어,
일단 내가 알기로는 우리 과는 전주대에서 높은 취업률을 가지고 있다고 해.
어, 어,
내가 알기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취업률을 가지고 있어.
어, 진짜?
일단 그리고 소방안전공학과라는 생소한 학과에서 어떤 진로로 취업을 할지 궁금하지?
어.
우리 학과에 오면 졸업 후에 취업 진로가 소방안전원, 소방안전관리자, 소방공무원 등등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다양한 진로를 맛볼 수 있어. 이렇게 높은 취업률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열정적인 교수님들 덕분이야. 뭐 열정적이라는 말이 내 주관적인 입장일 수 있지. 그러니까 너도 이렇게 멋있는 우리 과에 와서 직접 느껴보길 바래.
야, 세훈아, 세훈아, 세훈아.
<laughs> 아, 예, 예, 예.
그 우리 과 우리 과 커리큘럼 좀 알려줘.
말씀하세요. 소방안전공학과의 커리큘럼은 말이죠. 일 학년 때는 이제 전공 기초로 해가지고 이제
대학수학, 네. 공업수학, 네. 그리고 이제 자연과학개론이라는 걸 배우고요. 이 학년 때에 들어서는 네. 이제 위험물질론, 네. 그 소방 전기회로, 소방관계법규, 소방 소화학제, 약제화학, 전기공학개론, 네. 소방유체역학, 행정법, 공업수학에 대해서 배우고요.
어, 어, 어,
삼 학년 때에 들어서는 이제 소화설비화학, 소방전기설비공학, 전기안전공학, 열전달, 소방학개론, 화재조사개론, 산업, 산업안전공학, 소방전기설비 실습, 소방시설 점검 및 설계 감리, 화재 역학에 대해서 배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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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리고 마지막 사 학년에 들어서는 이제 위험물 시설공학, 전기화재공학, 화재 무대 및 시뮬레이션, 건축 방재공학, 방화 방폭공학, 제품 안전공학에 대해서 배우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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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지막으로 이제 화재 위험성 평가와 캡스톤 디자인에 대해서 배웁니다.
근데 아니 자꾸 이렇게 뭘 먹으면서 이렇게 뭘 자꾸 이렇게 뭘 봐? 자꾸?
예, 예.
어, 어.
형, 여기가 우리 과방이래.
아세요?
어, 한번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아, 세훈아, 우리 학과 선후배 사이 분위기가 어때?
그 우리 학과 선후배 사이 좋지. 되게 친밀하고 그 좋지.
세훈이 말을 더듬네.
<laughs> 아, 아, 예.
아니야?
아, 예. 맞죠, 맞죠.
어, 시원아 말해봐 네가.
세훈아 아니야? 뭐 얼마나 잘해주는데 세훈아.
아, 아, 예.
어?
아, 네.
잘하자.
형은 어떻게 생각해?
어, 우리 아까 형이 말해줘.
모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우리가 최고지. 세훈아, 뭐 하고 있는 거야?
우리 피스트 활동 중이지?
피스트가 뭐야?
선배가 설명해 줄 거야.
저희는 전주대학교 단과대학 피날루 및 소화기, 옥내 소화전 등 소방시설 사용법 안내 및 소방시설 점검, 점검 후에 학교 내 시설관리팀에 제출하고 시설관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주시 대학생 의용소방대원으로도 활동 중인 동아리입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세훈아, 우리 과 장점.
응? 우리 과 장점?
어.
어, 그래, 애들 온다. 애들한테 물어볼까?
아, 그래.
애들한테 물어보자. 동아, 태연아.
어, 야, 여기서 만나네.
어, 그러네. 오랜만이야.
어, 안녕.
우리 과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
아, 우리 과? 우리 과가 이제 소방안전공학과 장점 말하는 거 맞아?
응, 맞지.
일단 우리 과는 일단 교수님과 선배님들이 진짜 열정이 많으셔서 뭔가 자연, 자연스럽게 진로에 대해서 확정되지 않아도 열정이 생기고 뭔가 우리 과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음, 과를 잘 왔다고 생각이 들게 하지.
어, 진짜로. 그지.
아, 그리고 선배님들과 동기들의 단합력도.
아,
단합력 좋지.
아, 그런 장점들이 있구나.
주아, 넌 어떻게 생각해?
어, 우리 학과는 우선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이 굉장히 많지.
아, 맞지. 그게 진짜 맞지.
그리고 또 놀 땐 놀고 할 땐 하니까 좋지.
그치.
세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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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훈아. 우리 우리 학과 교수님 소개, 교수님 소개.
왜, 왜, 왜? 우리 학과 교수님들?
어.
우리 학과 교수님들은 일단 김동현 교수님하고 권경옥 교수님, 그리고 이우평 교수님하고 최충석 교수님, 이강인 교수님 계시는데 교수님들 커리큘럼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거의 탑, 탑이라고 이 분야에서 거의 탑이라고 부를 수 있는 분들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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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금 교수님들하고 약속이 잡혔어가지고 같이 가가지고 우리 과에 대해서 더 알아보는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소방안전공학과는 어, 실력과 성실을 보증하는 학과입니다. 많은 대학들이 또 많은 학과들이 자기 학과가 좋은 학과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실력과 성실은 보증해 주지 않습니다. 어, 여기는 확실히 실력과 성실을 보증해 줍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실력과 성실을 보증하냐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자, 실력은 어, 소방안전공학과는 졸업하려면은 어, 학과에서 정한 네 가지 자, 국가기술 자격증 중 두 가지 이상을 취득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졸업할 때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성실을 어떻게 보증하느냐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어, 소방안전공학과는 어, 다른 학과와 달리 교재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우는 학과입니다. 자, 그러려면은 어, 일곱 시 삼십 분, 여덟 시 삼십 분, 또 저녁에 매주 뭐 이 회 정도의 시험을 두 시간씩 시험을 봐야지 이, 그 시험을 보고 수업을 해서 한 학기 한 교과를 마칩니다. 그래서 어, 소방안전과를 졸업했다면은 자동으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또 그 모든 것을 성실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은 그럴 겁니다. 어, 일방적으로 교수가 주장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 저는 그래요. 교수한테 물어보기보다도 재학생, 졸업생한테 물어보면은 알 겁니다. 얼만큼 성실을 보증해주고 또, 어, 실력과 성실을 보증해주는지는 어, 졸업생과 재학생들이 아마 입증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방안전공학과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또 입학하려고 생각한다면은, 어, 졸업생, 재학생을 한번 만나보기를 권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한다면은 뭐 답이 나올 겁니다.
어, 세훈아, 우리 일주일 동안 너 따라다니면서 우리 학과에 대해서 많은 걸 물어봤는데 어땠어?
음, 일단 나도 우리 학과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지만 어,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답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어, 학과에 대해서 더 많은 걸 알게 되었고 어, 우리 학과가 좀 생소한 학과지만 정말 좋은 학과라는 걸 여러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 학과에 오고 싶어 하거나 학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계시면 우리 학과에 와서 직접 느껴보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
하나, 둘, 셋.